조선시대 왕 하면 수많은 후궁이 떠오르시죠? 하지만 27명의 왕 중 딱 한 명, 후궁이 단 한 명도 없었던 청정왕이 있습니다. 바로 제18대 국왕 현종입니다. 그는 재위 15년 동안 오직 정비인 명성황후 김씨만 바라본 해바라기였습니다. 이유가 로맨틱하기만 했을까요? 사실 부인인 명성황후의 기가 엄청나게 셌습니다. 질투심도 역대급이라 현종이 근처에 여인만 둬도 궁궐이 들썩였다고 하죠. 지친 표정으로 책을 읽거나 눈을 비비는 현종. 게다가 현종은 성격이 온순했고 평생 눈병과 피부병에 시달리며 예송 논쟁이라는 치열한 정치 싸움까지 해야 했습니다. 후궁 들일 기운조차 없었던 겁니다. 그렇게 일편단심으로 얻은 귀한 외아들이 바로 장희빈과 인현왕후 사이를 오가며 조선 최고로 후궁을 잘 활용했던 숙종이라는 사실. 정말 아이러니하죠? 여러분은 현종이 순정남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공처가라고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